필터가 나오는 거예요. 이 필터를 이거를 카메라 렌즈 뒤에 이렇게 붙입니다. 몰래카메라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이거죠. 제가 예전에 구매를 해놨던 건데, 그래서 개봉을 하면은 이제 세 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이시죠? 스마트폰 전기종 사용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고요. 몰카 안심 패치는 일회용이에요. 네, 일회용이고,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써져 있냐면 뒤에 빨간 글씨로 스마트폰에는 부착해도 되지만 스마트폰 케이스에 부착을 하면 이게 오염이 돼서 이염이 발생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케이스에 부착해서 이염이 발생하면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문구가 있거든요. 어, 반드시 카메라에 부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카 안심 패치 음. 해볼게요. 맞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어, 가끔 그런 생각 하세요. 진짜 내가 만약에 몰카를 발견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그런 질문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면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객이 와서 설치를 했을 수도 있고, 어, 여기 숙박업체 관계자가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관계자가 설치를 했다면 몰래카메라 문제 제기를 했을 경우에 그걸 덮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네. 혹은 뭐 은폐하기 위해서 어떤 다른 노력을 하겠죠. 그럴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자리에서 경찰에 신고하는 게 제일 맞다고 봅니다. 네. 그 뒷일은 경찰이 알아서 하겠죠. 제 뭐 보상에 대해서는 어, 숙박업체 그 관계자와 또 이야기를 하면 될 거고요. 보이세요? 카메라 렌즈를 가릴 수 있도록 부착면이 있고요. 하얀색 자꾸 그냥 뜯으시면 이거를 카메라 렌즈 뒤에 이렇게 붙입니다. 붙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요거 있는 그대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패치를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와 플래시가 함께 가려지도록 붙인다. 제가 붙였습니다. 자, 이 번 플래시가 켜진 영상 모드 상태에서 카메라 앱을 켜서 동영상 모드를 실행시키라는 의미입니다. 플래시가 켜진. 자, 제가 플래시도 현재 켜놓은 상태입니다. 플래시가 켜져 있는 상태예요.
플래시가 켜진 영상 모드 상태에서 주변을 비추며 화면을 확인한다. 여러분, 세 번째 스텝 쓰리가 몰래카메라 렌즈가 숨겨진 곳이 화면에서 흰색 점으로 빛이 난다, 빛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에는 그 얘기는 없는데 암막 상태로 만들어야 그 렌즈가 훨씬 더 반사되는 빛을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객실을 찾는 거죠. 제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객실을 찾는 겁니다. 찾는 거죠. 만약에 있으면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여기가 하얗게 빛이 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몰카 안심 패치는 뜯으시면 뜯어서 이 몰카 안심 패치를 이 뒤에다 부착하시고, 그 다음에 동영상 모드 실행시키셔서, 그리고 이 플래시 켜시고, 어, 동영상 모드에서 플래시 켜신 상태에서 이렇게 주위를 살피시면은 몰래카메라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몰래카메라가 만약에 숨겨져 있다라면 그 부분은 하얗게 빛이 난다는 거죠. 그 부분을 이렇게 찾아보시면 렌즈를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몰카 안심 패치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